안녕하세요, 미스터 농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대파 모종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이제 찍어봤고, 대파 이 모종은 9월달, 9월 중순경에 이제 씨로 뿌린 이제 모종이고, 이 모종은 한 2월달, 1월 말 2월달 초 정도에 하우스 안에다가 이제 심을 거예요. 수확 시기는 5월달 초중순 정도에 이제 수확해서 출하하는 걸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혹 이 포트 트레이에다가 왜 안 심고 직접 땅에다가 씨를 뿌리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저희도 이거 많이 사용했었어요. 저도 이거 흔들어 갖고 씨 넣고 흙 덮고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, 안 하는 이유가 이게 209, 구멍이 209짜리거든요. 보시면 엄지손가락 하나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여기에 씨 4개에서 5개 넣으면 엄청 작아요. 클 때 이 모종이 가늘어요. 뿌리도 얇고, 그래서 심었을 때 뿌리 활착도 늦고 성장 속도도 늦고, 옮겨 심었는데 만약에 심고 비가 오면 다행인데 가물어 버리면 또 많이 죽어서 떼우러 다녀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키워서 저희가 심고 싶을 때 옮겨 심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짧은 것도 가느다란 것도 같이 나왔는데, 보통 트레이에다 심으면 이런 애들이 이렇게 박혀 있죠. 그래서 비교하자면 요구르트 빨대 정도? 그 정도인 애들 뽑아서 심는 거랑, 이렇게 보시면 요런 애들 옮겨 심었을 때 더 뿌리 활착도 잘 되고 이게 살도 금방 찌면서 성장 속도도 빠르겠죠. 얘가 요구르트 빨대라면 얘는 커피숍 주스 빨대 정도 되는 굵기예요. 그래서 이런 애들 심었을 때 더 성장 속도도 빠르고 가뭄에도 잘 버티고 잘 살아남고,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해서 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하우스 한 동 200평 잡으면 되는데, 200평짜리 한 동이면 하우스 똑같은 크기 한 15동 정도까지 이제 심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정도 15동이면은 200평씩 3000평, 이거 하우스 한 동이면 3000평 정도 이제 심을 수 있고, 이렇게 짜잘한 것까지 다 심으면 그 이상도 심을 수 있는 그 정도 양입니다. 여기는 옆에 또 모종 부어놓은 하우스인데, 아까 보여드렸던 모종보다 더 날짜를 뒤에다가 이제 심었고, 이거는 4월달까지 키워서 최근에 대파 작업 끝난 그 노지 밭에다가 이제 심으려고 지금 모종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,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렇지만 이렇게 될 때까지, 요 굵기로 될 때까지 키워서 이제 옮겨 심을 계획입니다. 대파 모종만 5동 부어놨고, 한 동은 이미 다른 사람한테 이제 팔았고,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많이 심어놨습니다. 다시 여기다 심어놔봐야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라면 끓여 먹을 때 넣어서 먹는 걸로 하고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